자기소개 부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8살 천지호입니다.
무슨 팀이에요?
챔피언 팀이요.
어디 있는?
대전에 있는 챔피언 팀이요.
치어리딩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
근육이 많고 좀 유연해야 돼요.
와. 1, 2, 3, 4, 5. 치어리딩을 어떻게 하게 됐더라요?
제가 애기 3살, 4살 때부터 계속 막 옆돌기를 돌아서 엄마가 체조를 찾아보고 찾아보고 해서 이제 은행동 할머니 집 앞에서 챔피언 여기 올스타를 만나게 돼서 원장님한테 물어봐서 여기 다니게 됐어요.
와, 치어리딩 몇 년 했죠?
1년 반이요.
TV에 나왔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처음에는 긴장했고 그랬는데 네다섯 번 해보니까 이제 막 장난치고 재밌게 놀면서 했어요. 깔깔 웃으면서.
TV에 나왔을 때 그 뒤에 달라진 점은?
없어요.
학교에서.
학교에서 쉬는 시간이 5분밖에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.
그게 아니라 학교에서 친구들이 방송 보고.
학교에서 친구들이 막 거기 운동장에 석고 해봐라, 뭐 옆돌기 해봐라, 너 언니 손에 올라가냐, 언니 손 찢어지겠다고 <laughs> 이러면서
치어리딩은 어떤 매력이 있지요?
사람들한테 왜 이렇게 힘을 나눠주는 매력과 사람들이 박수를 이렇게 저희한테 힘을 주면 저희는 더 잘할 수 있고 우리가 보여주면서 사람들한테 힘을 다시 돌려주는 거. 우리가 다 힘을 다 쓰고 남은 걸 다시 돌려주는 거.
가장 기억에 남았던 공연이나 시합은?
중국대
중국대랑
첫 번째 대회
삼척?
3초
중국대는 뭐 땄어요, 메달?
금메달
은메달.
은메달
<laughs> 뭐지? 그러면 팜 액션 스턴트 중에 제일 지호가 재밌는 거는?
액션
제일 잘하는 거는?
액션
아닌데. 제일 잘하는 거는?
댄스
댄스? 제일 힘든 거는?
액션.
지호에게 치어리딩이란?
언니들이 제가 막내여서 잘 챙기는 점.
일주일에 몇 시간 연습해요?
10시간이요.
어떻게 연습하지?
월요일은 2시간, 수, 금에는 4시간.
오, 올해 꼭 이루고 싶은 목표나 꿈은?
꿈은 꼭 커서 내가 성인이 돼서 원장님처럼 이제 또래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어요. 스턴트를.
근데 올해 2021년도의 목표는?
목표는 백스 and full.
그리고 시합을 가고 싶은 곳은?
슈가쌤 대만하고 말레이시아.
가서.
꼭 금메달 따고 싶어요. 1등.
그러면 가장 자신 있는 기술은?
Back tuck? 근데 back tuck을 왼바닥에서는 못하고 이렇게 저거 핑크색 저거 쌓아야 여기 위에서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서.
그럼 가장 꼭 성공하고 싶은 기술은?
Back swan?
치어리딩 안 할 땐 뭐 하지요?
집에서 엄마랑 공부하거나 아니면 언니가 밥 해줘요.
<laughs> 언니가. 힘들 때는?
힘들 때는 철푸덕 누울 거예요.
아니, 힘들 때는 언제예요?
힘들 때는 수금 때.
왜 힘들어요?
배가 고프고 뭐 졸리고 힘드니까.
유튜브 채널이 생긴 거 알고 있어요?
네.
그 기분이 어때요?
내가 유튜브를 이렇게 찍게 된다고 하니 좀 설레요.
설레요. 앞으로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?
건강한 모습과 튼튼한 모습. 친구들 안녕, 지호 치어예요.
그리고
오늘은 제가 채연이 언니와 함께 코코마트 엄마 심부름을 하겠습니다.
그거 해보고 싶어요?
꼭
앞으로 그러면 뭐 찍어보고 싶다고요?
채연이 언니, 이채연 언니랑 같이 코코마트 가서 우유나 그런 거 사기. 채연 언니 집에 놀러 가기.
알겠습니다. 구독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.
제 영상 끝까지 봐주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고 알림도 달려주고 그러고서 악플 달지 말고 좋은 얘기만 많이 달아주세요.